오늘은 눈에 넣는 지방 이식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보통 쌍꺼풀 수술을 하게 되면 눈에 지방 이식을 해야 되는 경우가 가끔 생길 수 있는데요. 넣는 지방의 형태에 따라서 덩어리 지방, 그러니까 덩어리처럼 생긴 이런 지방을 넣을 수도 있고요. 미세 자가 지방 이식은 배나 허벅지에서 이런 물처럼 생긴 지방을 빼냅니다. 그러니까 액체 상태의 지방을 넣을 수도 있고 덩어리 상태의 지방을 넣을 수도 있고, 대개 덩어리 지방은 겨드랑이나 엉덩이나 이런 데서 채취를 해가지고 덩어리째 넣어주는 경우고요. 또 어디에 넣느냐에 따라서 지방 주머니, 사람의 눈에는 지방의 주머니가 들어있거든요. 그 주머니에 넣는 방법이 있고, 만약에 지방 주머니가 없다면 피부나 근육 등에 이렇게 쏴서 넣어주는, 피하 조직 내에 넣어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방 주머니가 어떤 거냐 하면, 우리 사람의 눈을 잘라서 보면은 이렇게 지방이 들어있는 주머니가 있습니다. 이 주머니에다 채워주면은 내 원래 있던 구조물이 커지는 거니까 큰 부작용이 없이 굉장히 자연스럽게 지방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이분처럼 눈이 꺼져 있는데, 선천적으로 눈이 꺼진 분들이 있겠죠? 이런 경우에 뭘 넣어주지 않으면은 이런 증상이 이제 해결이 안 되죠. 그래서 이때는 지방을 넣어주면 이렇게 좀 피곤해 보이는 인상이 좀 더 좋아 보이게 될 수 있고요. 이렇게 쌍꺼풀이 굉장히 높은데 얘가 예전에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잘라내서 줄일 수 없는 경우에는 푸는 방식을 씁니다. 라인을 낮게 잡아서 풀어주는데, 풀어주고 그냥 두면 또 달라붙기 때문에 이 밑에다가 지방을 깔아주죠. 그러니까 이런 데 지방 이식을 해서 옛날 라인으로 접히지 않도록 하는, 재수술할 때도 이런 소시지를 낮출 때도 지방 이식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큰 아웃라인에서 in으로 라인을 확 넣어버릴 때도 지방 이식이 필요하죠. 왜냐하면은 이때도 여기를 자르지 않고 밑에다가 디자인을 새로 한 다음에 여기를 풀어버리기 때문에 위에 안 달라붙게 지방을 넣어주는 겁니다. 또 마지막으로는 겹주름, 이렇게 겹으로 막 쌍꺼풀이 생긴다는 말은 거기 지방이 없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겹주름을 하나의 쌍꺼풀로 만들 때도 이 위에다 지방을 깔아서 지방이 이제 위로 주름이 안 생기도록 하는 거죠. 물론 원래 지방이 있다면 내려주면 가장 좋은데, 재수술 환자분들은 되게 원래 지방이 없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지방이식을 같이 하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눈에다가 지방이식을 하는 경우는 이런 다양한 경우에 지방이식을 할 수 있는데요. 되게 아가씨들이 지방이식에 대해서 좀 무서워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정확하게 해부학적 구조에 넣는다든지 너무 많이 넣어서 덩어리가 지지 않게만 한다면 보신 것처럼 지방이식을 하더라도 눈이 어색하지 않고 그냥 이렇게 자연스럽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방이식은 눈 수술할 때 가끔 필요한 경우가 있는데 안전하게 한다면 큰 문제가 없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